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은 정말 뭔가 해보자 라고 다짐하지만 어느새 하루가 지나고 나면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리며 시간을 보낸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으신가요? 분명히 운동을 시작하겠다고 굳게 다짐했는데도 결국 소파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책을 읽어야겠다고 생각하면서도 유튜브 영상만 계속 보게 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죠. 이런 패턴이 계속되면서 점점 자신이 게으른 사람이라고 자책하게 되고 심지어는 나는 원래 의지력이 약한 사람이야 라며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과연 정말 게으름이나 의지력 부족 때문일까요? 오늘은 이 문제의 진짜 원인과 과학적으로 검증된 해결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행동하지 못하는 이유는 게으름이 아니라 뇌 과학적으로 당연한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뇌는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절약하려는 강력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큰 과제를 마주했을 때 필요한 에너지가 너무 많다고 판단하면 자동으로 더 쉬운 활동으로 도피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돈을 모으고 싶어서 가계부를 써야겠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런데 막상 시작하려니 어떤 앱을 써야 할지, 카테고리는 어떻게 나눌지, 영수증은 어떻게 정리할지 등의 문제들이 한꺼번에 떠오르죠. 이런 복잡함 앞에서 뇌는 이건 너무 복잡해, 차라리 나중에 하자고 자동으로 결정하게 되고 결국 우리는 더 즉각적인 만족을 주는 스마트폰이나 TV로 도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시작하려는 경우도 완전히 동일한 패턴입니다. 헬스장 등록, 운동복 구매, 운동 계획 수립, 식단 관리 등을 한 번에 다 생각하니까 압도당하는 기분이 드는 거죠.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이런 패턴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접근 방식에 있었지 여러분의 능력이나 의지력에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올바른 전략을 사용하면 누구나 행동하는 사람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세 가지 과학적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모든 것을 믿기 어려울 정도로 작게 쪼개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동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목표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소설을 쓰겠다는 목표를 세웠다고 생각해보세요. 200페이지가 넘는 원고를 완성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죠. 이럴 때는 오늘 단 한 문장만 써보자로 목표를 완전히 바꿔보세요. 한 문장이라면 아무리 피곤하고 바쁜 날이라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잘게 나누면 뇌가 느끼는 저항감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마치 높은 산을 오를 때 정상만 바라보지 않고 바로 앞에 작은 돌멩이 하나만 넘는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아요. 기타 연주를 배우고 싶다면 하루 종일 연습하겠다가 아니라 코드 하나만 정확하게 익혀보자로 시작하는 것이고, 외국어를 배우고 싶다면 유창하게 말할 때까지가 아니라 단어 5개만 완벽하게 외워보자고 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과학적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작은 성취라도 해내고 나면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보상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더 하고 싶다는 자연스러운 동기가 생겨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해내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작은 진전을 만드는 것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실제로 베스트셀러를 쓴 많은 작가들도 처음에는 하루에 단 한 문장부터 시작했고, 마라톤 완주자들도 처음에는 집 앞 한 바퀴 걷는 것부터 시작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두 번째로 중요한 전략은 의지력에 의존하지 않는 스마트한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의지력을 무한한 자원이라고 생각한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의지력은 스마트폰 배터리처럼 하루 종일 사용할수록 점점 줄어드는 유한한 자원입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이 되면 아침에 세웠던 멋진 계획들을 지키기 어려워지는 것이죠. 하지만 루틴과 환경 설계를 통해 의지력 없이도 자동으로 좋은 행동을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진짜 비밀이에요. 운동을 구체적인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은 꼭 운동해야지 라고 의지력으로 다짐하는 대신 전날 밤에 잠들기 전에 운동복과 운동화를 침대 바로 옆에 놓아두세요. 그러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운동 준비가 이미 끝난 상태가 되죠. 이런 작은 환경적 장치 하나만으로도 실제로 운동을 시작할 확률이 무려 3, 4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책 읽기를 습관화하고 싶다면 책을 베개 바로 옆에 펼쳐두거나 평소에 스마트폰을 두는 자리에 책을 놓고 스마트폰은 다른 방에 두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루틴을 자전거의 보조바퀴라고 생각해보세요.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 보조바퀴가 있으면 넘어질 걱정 없이 페달을 밟는 연습에만 집중할 수 있죠. 습관도 완전히 마찬가지입니다. 루틴이 자리 잡힐 때까지는 환경적인 도움을 최대한 받는 것이 현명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배면 그때는 특별한 노력 없이도 저절로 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신다거나 출근길에 교육적인 팟캐스트를 듣는다거나 점심시간에 10분간 산책을 한다거나 하는 작은 루틴들이 쌓이면서 하루 전체의 패턴이 바뀌게 됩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결국 인생 전체를 바꾸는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특별한 재능보다는 이런 작은 루틴들을 꾸준히 유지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정말 강력한 2분 규칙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겉보기에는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 효과는 정말 놀라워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단 2분만 해보자고 스스로와 약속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고 싶다면 한 페이지만, 방 청소를 하고 싶다면 책상 한 모서리만, 운동을 하고 싶다면 스트레칭 동작 하나만 하는 거예요. 이 분이라는 시간은 아무리 바쁘고 피곤한 사람이라도 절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의미 있는 행동을 시작하기에는 충분한 절묘한 시간이거든요. 정말 신기한 것은 실제로 시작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계속하고 싶어진다는 점입니다. 마치 정지해 있던 자동차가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계속 굴러가는 것처럼 일단 행동을 시작하면 멈추는 것보다 계속하는 게 더 쉬워져요. 이를 물리학에서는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인간의 행동과 심리에도 정확히 똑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시작하는 것이고 일단 시작하면 계속하는 건 상대적으로 쉬워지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2분이 지났다고 해서 억지로 더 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낄 필요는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2분만 하고 끝내도 그것만으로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 오늘도 시작했다는 성취감 자체가 내일 또 시작할 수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매일 2분씩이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자연스럽게 더 오래, 더 자주 하게 되는 변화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리의 힘이 습관에도 적용되는 놀라운 현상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효과를 극대화하는 특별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2분을 해냈을 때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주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음료를 한 모금 마신다거나 좋아하는 노래를 한 곡 듣는다거나 맛있는 간식을 하나 먹는다거나 하는 소소하지만 즉각적인 보상을 주는 것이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뇌는 보상과 연결된 행동을 반복하려는 강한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작은 보상이라도 꾸준히 주면 그 행동을 계속하고 싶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실제로는 모든 사람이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베스트셀러 작가도 첫 문장을 쓰는 것부터 시작했고 마라톤 선수도 첫 발걸음을 떼는 것부터 시작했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가들도 차고에서 작은 아이디어 하나로 시작했고 훌륭한 음악가들도 처음에는 악기 하나 제대로 다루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특별한 게 아니라 꾸준히 작은 행동을 반복했을 뿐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반대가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과정의 자연스러운 일부예요. 아이가 걸음마를 배울 때 넘어지는 것을 실패라고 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가끔 멈추거나 빠뜨리는 것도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죠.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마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정말 괜찮습니다. 일주일에 5번 할 계획이었는데 3번만 했다고 해서 실패한 게 절대 아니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0번이었을 텐데 3번이나 해낸 자신을 오히려 칭찬해주세요. 이런 긍정적이고 자비로운 마음가짐이 장기적으로 훨씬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작은 씨앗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씨앗이 큰 나무로 자라려면 매일 조금씩 물을 주고 정성스럽게 돌봐야 하죠. 하루아침에 거대한 나무가 되지는 않지만 매일의 작은 관심과 노력이 차곡차곡 모여서 결국 아름답고 튼튼한 나무로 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작은 행동들이 바로 그 소중한 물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꾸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집안에서 가장 자주 보이는 곳에 목표와 관련된 물건들을 배치하고 방해가 되는 요소들은 최대한 멀리 치워두세요. 예를 들어 책을 읽고 싶다면 거실 테이블 위에 항상 책을 펼쳐두고 운동을 하고 싶다면 현관문 앞에 운동화를 놓아두는 것처럼 시각적 단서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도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혼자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함께하는 동료가 있으면 꾸준히 할 수 있는 동기가 생기거든요. 정리해보면 게으름을 극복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목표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작게 쪼개서 뇌의 저항감을 줄이고, 둘째, 의지력에 의존하지 않는 자동화된 환경과 루틴을 만들어서, 셋째, 2분이라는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정확히 기억하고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오늘 당장 하나를 선택해서 첫 걸음을 용기 있게 나아가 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꿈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벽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일관되게 꾸준히 하기만 하면 됩니다. 작은 노력이라도 정기적으로 반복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반드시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